포천섬유가 양말과 장갑 부분에 있어 미국 수출길을 열었다고 합니다. 정말 경사스러운 일인데요. 해서 유영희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보도에 유영희 기자입니다.
지난 이일 포천섬유 윤춘근 대표가 연 매출 육백억 원 규모인 미국 그레이스사를 통해 몽고메리와 앨라배마 등 열두 개 주로 양말과 장갑 등 연 칠백만 개를 본격적으로 수출하게 됐습니다. 이날 미국 첫 포천 양말 수출에 앞서 용정공단 인근 주차장에서 첫 수출을 기념하는 자리가 마련되었으며, 이광호 열개 보훈단체연합회장, 박창환 민주평통 포천시지부 부위원장, 홍영순 독수리유격대 여성회장, 강수봉 신북면 심곡일리 노인회장, 이상규 신북우체국 삼십오 년 공직퇴임, 김정열 포천시농업지도자 연합회장, 가세현 한국농업경영인 중앙회 축산위원장, 박경환 이사장, 이순애 신북여성방범대장, 이흥구 전 에코개발 대표, 정무열 전 박윤국 수행비서 등이 참석해 첫 수출에 대해 축하를 전했습니다. 이번 미국 수출은 다섯 업체의 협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김해군 솔무로 장갑, 박재일 제일장갑, 손영호 강원장갑, 홍상호 백로가공, 윤춘근 포천장갑 대표 등 이 협력 지원을 해서 이루어진 사업입니다. 윤춘근 포천섬유 대표는 현재 중국과 미국의 무역 갈등으로 미중 높은 관세 틈새를 이용 수출 단가를 맞추기 위해 대부분 공장이 제품의 규격화를 하여 협업을 하면 공동으로 수출이 가능할 것이라 판단하고 미국 지인을 통해 업체를 소개받아 지속적인 설득 끝에 수출을 할 수 있었다고 말했는데요. 이어서 윤 대표는 수출을 하기 위해 함께할 업체를 선정하고 이를 위해 포천시 기업지원과에 방문해 포천시에서 함께할 업체를 소개받아 오늘 비로소 첫 수출을 하게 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맞출 수 있게 되었고 지난 이월 이십육일 일 차로 양말 이십오만 개를 수출했으며 또 지난달 삼월경 컨테이너 세 개 분량의 양말 이십오만 개, 오늘 사월 이일 장갑 사십만 개 등을 미국 몽고메리와 앨라배마 등에 수출하는 첫 계약을 성사 본격적인 수출이 시작되었다며 마지막으로 윤 대표는 몽고메리주 한인회 초청으로 지난 삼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미국 몽고메리주를 직접 방문하여 한인회장 조창원과 수출 간담회도 갖고 양말 이외에도 박스테이프, 장갑 등 십여 개 공산품 계약을 성사시켰으며 포천 지역에서 생산되는 공산품을 미국 등에 수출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포천섬유는 이천 년 신북면 지역에서 양말 제조업을 시작한 소규모 섬유공장으로 각종 기업과 단체의 양말을 주문 제작하는 오이엠 전문업체로 국내의 유명 메이커의 양말을 주로 생산해왔으며 포천 지역의 각종 단체와 기업의 기념품을 제작하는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천시민방송 유영희 기자였습니다.